네, 안녕하세요. 직장인 장대리입니다. 오늘 2021년 10월 21일 매매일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쇼박스 어제 종가 배팅했는데요. 어제 이 자리에서 종가 배팅했습니다. 예, 종가 배팅한 이유는 아직 오징어 게임 1등입니다. 1등이고 너 이름 이거 뭐냐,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인가? 이게 3위거든요. 그래서 이게 끝나지 않고 이 반등을 줄 것 같아서 이제 반등의 흐름이 있고 눌림이 있어가지고 종가 해봤는데 갭을 잘 띄워줘가지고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. 예, 그렇게 매매를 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비덴트는 이 비트코인이 이제 8천만원 돌파할랑 말랑 하죠. 그래서 이것도 차트도 괜찮고 여기 요 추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약간 순환매라는 것 같습니다. 우리기술투자, 그 다음에 하나투자증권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하고 있는 것 같고, 하나투자증권도 같이 종가 배팅을 했고요. 갭은 비덴트가 더 컸죠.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펄어비스는 이거 그 검은 사막 관련주인데, 이거는 이제 종가에 오늘 종가 배팅을 한 거네요. 예. 이것도 오늘이니까 이 자리구나. 이 자리니까 이 고점을 이제 돌파를 해버렸죠. 예, 고가를 돌파해버렸죠. 해버려서 이 고가가 여기 있으면 이 자리를 계속 한 번, 두 번 두드리다가 여기 수급이 들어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매수를 했는데 갭을 잘 띄워줘가지고 매도를 하고 조금 남아있습니다. 조금 남아있고, 그 다음에 T테크놀로지는 시가 베팅했습니다. 어제 시간외로 괜찮았죠. 4% 고 5% 해서 시가 베팅. 저는 뭐 이런 거 거의 하니까요. 예. 일봉 자리는 <laughs> 이 자리입니다. 언제든지 밑에 신고가 돌파하고 눌림 주고 다시 또 올라온 자리, 신고가 돌파 기대감이 남아있는 자리에서 종가 베팅했고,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되는 거죠. 예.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별로 매매가, 패션 플랫폼 이거는 어제 종가 베팅에서 넘어왔는데, 이거를 못 봤습니다. 못 봐가지고, 이거 뭐 이 동호회 들어왔나. 이게 4%면 상당히 큰 수익인데요. 여기서 너무 아깝더라고요, 이거. 여기서 이런 뭐 하나 하면 종가에 또 띄워주는데 오늘 또 못 가네요. 참 추세가 살아있거든요. 언제든지 갈 수 있는데 해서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<laughs> 엔피 종목은 제 이제 회사 지인이 용모 프로가 추천해준 종목인데요.
물려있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10,000원에 이제 추천해 줬었는데, 이때 추천해 줬는데 너무 고점이라 가지고 아 이거는 종가배팅 해야 되겠다 고 마음 먹었었는데, 생각보다 이게 요 121선 밑으로 가면 사야 되겠다 했는데 여기서 이제 반등 주더라고요. 그래서 모아가자 생각으로 갈 줄 알았는데 더 떨어져서 더 모아갖고 모아서 모아서 종가가 제가 원하던 대로 흐름이 흘렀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시간을 띄워줄 줄 알았는데 못 띄워줬었고 조금 남아 있는데요. 이건 내일 뿐만이 아니라 언제든지 갈 수 있고 횡보하면서 계속 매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종목이 좋은 종목 같습니다. 예. 결국 이 고점을 한번 돌파 시도를 하겠죠. 이렇게 했었고, 그 다음에 다른 거는 크게 뭐 손해본 거 말씀드릴게요. PM풍년 이거는 종가배팅 했는데 개파락 나왔고요. 이거 뭐 그냥 이게 그 김종현 관련주인데요. 아, 참 괜히 해가지고 손해만 봤네요. 예. 타이밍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위메이드도 아 이거 시가 베팅해서 했는데 바로 털리고 바로 가고, 종가는 게임주들이 잘 갑니다. 요즘에 이게 이렇게 7%까지 올랐네요. 아깝죠 이런 거. 요즘 이런 게 너무 많습니다. 오늘 계속 이랬습니다. 예. 팬엔터테인먼트도 그랬어요. 갭 띄워주고 또 가고 계속 이랬습니다. CI테크도 그랬어요. 이것도 가고 이거 가고. 지금 제가 하는 매매가 하나도 안 먹히는 시장인 거죠. 갭을 띄워주지 않고 장중에 오르는 이런 종목은 제가 한들 할 수가 없습니다. 신혼도 마찬가지. 전부 다 이렇죠. H벅스의 손절이 많이 나왔습니다. 여기서 보통 이 반등을 줄 줄 알았는데 결국은 종가 반등도 안 하고 여기서 모아가서 손절함 치고 다시 모아갔는데 종가 베팅했는데 또 망했습니다. 싸이월드 내일 뭐 팔아야죠. 그렇게 했었고, 이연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가 베팅 어제 상한가 있는데 이걸 못 버티고 종목에 확신이 없는 거죠. 9시 9분에 올랐는데 아 좀만 더 버텼으면 되는데 10분까지 이제 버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남해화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 이건 아니네. 이거는 안 하기 잘했네요. 큐라클은 뭐야? 큐라클은 시간 종가 베팅했는데 이것도 거의 반등 없다고 봐야 된 거죠. 뭐 이렇게 매매를 했었고요. 오늘 뭐 수익 6만원 났는데요. 제 중요한 건 뭐냐면 내일 그 AP 위성이 위성 쌌는데 제가 그 시간에 샀는데 내일 개팔 할 것 같아서 속상합니다. 속상하고 오늘의 손실은 6만원 수익이 났고 뭐 이렇게 됐는데 내일 좀 손실이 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. 아, 뭐 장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저한테는 좀 잘 안 됩니다. 잘 안 되고 요즘에 뭔가 좀 잘 안 되는데 이런 계좌 관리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